예, 오늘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말씀들이 많은데요. 그 본 의원은 일단 지역에서 제가 유권자를 만나면서 가장 코로나19 이후에 가장 수용성이 높은 정책 중에 하나가 지역사랑 상품권 아니었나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이 어떤 소비의 위축이 가장 큰 현안이었고, 지자체별로 또 우리가 국가에서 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발행을 하면서 소비진작의 현장에서 물론 논리 이제 양론이 있습니다. 하나는 전혀 효과가 없다는 주장이 있고 또 정말 이번에는 효과가 이게 많았다는 양론의 주장이 있긴데, 제가 의원으로서 현장에서 느낀 건 정말 지역사랑 상품권이 가장 높은 효과를 보인 정책이 아니었나라는 것을 저는 현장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현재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, 그리고 오늘 전체 회의에서도 논의가 되고 있는데, 저는 지역사랑 상품권은 현재 증액한 대로 했으면 하는 그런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